복음은 어린아이처럼 마음을 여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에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감추셨다라고 말하는데, 당시에 자기 의와 자기 확신으로 가득 찼던 종교 지도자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정작 그 그리스도가 그들의 눈앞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의와 자기 확신, 자기 열심 때문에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마음의 여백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나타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 이 어린아이들은 내가 이것을 믿으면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어떤 손해가 날까? 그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한 그 말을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어린아이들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에요. 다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때로는 갑자기 사업이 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갑자기 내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분명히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너희가 분명히 확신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나타내어 주시고 보여주시고 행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하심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신뢰하듯이 우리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오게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 유한한 인생 속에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유일한 길이 바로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오직 이 믿음 하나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어린아이 같은 순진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를 만납니까? 누가 예수를 경험합니까? 어린아이처럼 순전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순전함이 있습니까? 자기중심적인 모든 계산을 내려놓는 믿음이 순전한 믿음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순전한 믿음이에요. 그 사랑 때문에 기꺼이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순전한 믿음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해하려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이해하게 된다.
믿음이 먼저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머리로 이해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맺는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사랑과 계획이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